할렐루야, 순복음엘림교회 성도 여러분, 박영일 전도사입니다. 매일 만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사 매일 만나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시고 코로나십구가 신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있는 오만여 교회와 십만여 종들과 믿음의 백성들, 특별히 우리 순복음엘림교회 우리 당회장 목사님과 모든 교역자들과 당회로부터 유아 유튜브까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한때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가 받을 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올림픽의 마라톤 경기에 참가한 선수가 열심히 달려서 우승하면 금메달을 받습니다. 바울은 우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성도가 받을 상을 여러 가지 형태로 묘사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썩지 아니할 면류관입니다. 고대 올림픽의 경기장에서는 우승한 사람에게는 월계수 잎으로 만든 월계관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이 월계관이 아무리 승리자의 영광을 상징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나뭇잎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얼마 있지 않아서 시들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성도가 신앙의 경주를 다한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면류관은 세상에서 받는 승리자의 강관은 다른, 다른 영원히 썩지 아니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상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이 썩지 아니할 관을 얻으려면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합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를 앞두고 매사에 절제하는 것과 같이 썩지 아니할 관을 얻고자 하는 사람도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랑의 면류관이란 복음 전도자들이 받을 상을 말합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의 최상의 기쁨은 복음을 전도받은 자들이 구원의 반열에 굳건히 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복음 전파자로서 바울이 진정으로 소망하고 기뻐하며 자랑할 것은 그가 양육한 양떼들이 모두 재림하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 의의 면류관입니다. 의의 면류관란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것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시는 상입니다. 바울은 그의 말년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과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여기서 선한 싸움이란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죄의 법과 싸우는 싸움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 싸움이 얼마나 어렵고 고통스러웠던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능히 이길 수 있으랴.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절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 죄의 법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성경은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바울처럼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모두는 의의 면류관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이란 시험을 참는 자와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는 시험을 당할 때 끝까지 참고 주님께 죽도록 충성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앞에서 말한 면류관들은 자기 자신의 믿음과 관계된 것인데 반해 이 영광의 면류관은 주님의 양머리를 치는 것과 관계된 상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베드로를 만나 주님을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후에 세 번이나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맡기신 양무리를 치는 것이 곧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양무리를 쳐야 합니다. 우리가 양무리를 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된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해주고 권면해 주는 것이 곧 양무리를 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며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성도가 받을 상을 고대하면서 열심히 끝까지 신앙생활 잘하시는 우리 귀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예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매일 만나 귀한 예배를 통해서 성도가 받을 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 모두가 썩지 아니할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또 영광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힘써서 주님 앞에 늘 달려가는 귀한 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서로 사랑하고 이웃을 돌보며 위로하고 권면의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분들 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내려주시고 이 물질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매일 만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